상조라고 하면 아직도 장례 준비만 떠오르시나요? 그런데 최근 상조 상품은 그 이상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상조가 적금 상품은 아니지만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훨씬 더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보람상조에서 운영하는 라이프플랜 상품은 기존의 상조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상품은 상조 서비스와 가전제품을 결합한 형태로 고객이 일정 금액을 납부하면 고가의 가전제품을 먼저 받고 만기까지 유지하면 납입한 금액을 전액 환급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1형 상품은 월 29,500원을 220개월 동안 납부하는 구조인데요. 총 납입금은 590만 원이고 그중 처음 60개월은 상조 서비스비 1,000원과 가전 납입금 28,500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시점에서 고객은 원하는 가전제품을 받을 수 있어요. 삼성 85인치 TV, LG 냉장고, 노트북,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등 다양한 고가 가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61개월부터는 가전 납입이 끝나고 상조 서비스비만 납부하게 됩니다. 그리고 181개월부터는 납입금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. 이 상품을 해지 없이 220개월 약 18년 4개월 동안 유지하면 내가 낸 590만 원을 전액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가전을 받고 나중에 내가 낸 돈을 전액 돌려받는 구조. 이건 단순히 상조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적금처럼 돈을 모으면서 현재 필요한 가전도 함께 마련할 수 있는 구조예요. 그래서 상조는 금융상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장기 소비를 계획하는 데 있어 매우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. 이 상품은 1형 외에도 2형, 3형이 있고 납입금은 각각 월 59,000원, 88,500원이며 만기 시 환급금은 180만 원, 1 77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. 상품 금액이 올라갈수록 받을 수 있는 가전의 등급도 높아지고 나중에 환급받는 금액도 많아지죠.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이 가전은 사은품이 아니라 실제로 납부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60개월 이전에 해지하면 남은 가전 금액을 정산해야 합니다. 하지만 60개월만 유지하면 이후에는 상조 서비스만 납부하고 해지 부담도 줄어들죠. 또 하나, 이 상품은 꼭 장례에만 쓰는 게 아닙니다. 보람상조는 웨딩, 크루즈, 건강검진, 여행 등의 전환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어서 고객이 필요할 때 원하는 방식으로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장례 대신 전환 서비스로 활용하고 있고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안정성 면에서도 걱정 없습니다. 보람상조는 상조보증공제조합에 가입돼 있어서 고객이 납부한 금액의 50%까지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전국 단위의 행사 진행이 가능한 인프라도 구축돼 있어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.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. 보람상조 제휴카드를 통해 납부하면 매달 최대 3만원까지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할인을 받아도 만기 환급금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인 납입 부담이 훨씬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상조는 전통적인 의미의 적금 상품은 아니지만 현재 필요한 가전을 먼저 받고 장기적으로 낸 돈을 전액 환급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생활 서비스로 전환이 가능하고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아주 실속 있는 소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람상조 라이프 플랜으로 내 생활에 꼭 맞는 혜택을 설계해보세요. 상조를 아는 것과 잘 활용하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. 이제는 똑똑하게 활용할 차례입니다.